1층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지금은 새벽 4시 45분이에요. 동대문 휴가가 이제 오늘부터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미팅을 하러 갑니다. 지금 해둬야 가을 옷들이 늦지 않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실크, 레이온 이런 데는 쓰면 안 되네. 구김 제거 효과는 없어. 이거 뿌리 이거 완전 진짜 원해.
아, 저 이런 찐 홍삼 처음 먹어봐요, 언니.
없는데? 피부가 없다고? 어제 패턴이 없어가지고.
그쵸. 그럼 여기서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어. 근데 여기서 약간 아니면
아니요, 이 디테일은 그냥 어떤 거 찾아요?
아, 그 아니. 어.
몸팔을 살짝 줄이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지금 약간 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나요? 아니면
아니, 한 요 정도. 여기 지금 이 사이즈에서.
여기 하거든요. 왜냐면 사실 뒤는 사진을 막 그렇게 많이 찍거나 하진 않고.
이런 느낌으로다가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언니.
<laughs> 예쁘다, 예쁘다.
너무 예쁘다.
라벨 있는 게 훨씬 낫지. 이렇게 되면 여기에 뭐가 하나 있어야 돼. 바람막이 같은 게 하나 있어야 돼. 그래. 걔 큰 라벨 달 거지? 아, 근데 이 디자인은 난 예쁜 것 같은데.
저 디자인 딱 컬러만 바꿔보라고요.
컬러만 바꿔보라고. 이 바닥지 컬러랑 글자 컬러만 바꿔가지고.
응.
그치?
그쵸. 왜냐면 다른 컬러 사실 할 게 없어요.
그치?
그리고 이게 조금 더 걱정이 되는 건
어, 할 게 없어. 근데
더 처지면서 보는데, 근데 골대는 빵빵한 느낌이에요.
하면서 약간 셔링 잡히면서 보는 거. 그치? 예쁜 것 같아.
어.
내가 그런 말 했었나?
아, 있긴 있어요. 있긴 있다가 그냥 이게
아, 있긴 있어? 뭐? 근데 배가 없으려면 전체적으로 운동을 많이 해야 되잖아.
아, 근데 딴 데에 비해도
그렇지 않나? 근데 확실한 거는 옷이 예쁘고 너가 그만큼 그 분위기를 잘 이끌어내고 하니까.
응. 응.
봐봐, 사람 없다 했지?
그러네. 아, 저녁 내기 하자고 하려고 했는데 안 하길 잘했다.
이렇게 예측을 못해서 어떡하나. 좀 바뀌었네.
많이 바뀌었는데?
그래. 거의 없네. 그냥.
여기 앉을까?
그래?
그치? 아니야? 저쪽 앉을까?
<laughs> 저.
난 안에 앉을 생각은 없는데?
아, 그럼 위에 앉아? 이게 무엇이?
말차.
아, 그럼 이거.
초코. 블루베리도 있어.
아, 블루베리 먹어.
저희 블루베리 파운드 케이크, 치즈케이크 하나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이요. 아이. 아이. 갖다 놔야겠다, 자기야.
오, 개 많아. 어, 너무 많다.
안녕하세요. 2명이요.
약간 만다린이랑 유자의 향미가 나고 유치한 산미, 티를 먹는 듯한 좀 깔끔한 커피입니다. 세 번째는 저희가 마이 히어로라고 부르고 있고 견과류의 고소함과 밀크 초콜릿 단향을 갖고 있는 디카페인 커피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는 저희.
맛있다, 여기 커피.
어?
어.
저거는 사냥감이라고 하는 거야. 지금은 1억 7, 8일이거든.
안물 안궁이야.
아, 진짜.
드리는데 지금 딱 제일 맛있을 텐데 드셔보시고 입에 안 맞으시면 좀만 더 구워서 드세요.
나 이거 빨리 가야지. 처음에는 고기 먹었었는데.
또 나올 때 확인했던.
아니, 그때는 머리가 풀린 느낌이 안 들었는데.
이 시간에 수련이랑 서촌 오는
처음일걸?
처음이야.
뭐하지? 크런치 쿠키랑 코코넛이요?
맛있다.